텃밭 이십 평 도시 근교 전원생활 로망 실현. 수도권 이순환도로 접근성 최고 화성 정남면 목조주택 매매. 여러분, 이 모든 걸 단돈 사억대에 해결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서울 출퇴근도 가능하고 주말엔 텃밭에서 직접 채소를 키우고 마음껏 악기 연주까지 할 수 있는 완벽한 소형 전원주택을 찾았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화성시 정남면, 이곳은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 접근성이 매우 좋고 전원주택 마을이 형성된 지역이라 도시 기반 시설인 상수도까지 걱정 없이 이용 가능합니다.
이천십구 년식 목조주택으로 주택 전체를 감싸는 넓은 마당을 먼저 보세요. 총 백오 평의 넉넉한 대지 위에 지어진 목조주택입니다.
그리고 저 안쪽에 약 이십 평 규모의 텃밭 보이시죠? 배추, 오이, 고구마까지 경작 가능해서 도시 생활에 지친 분들께 최고의 힐링 공간이 될 거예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일 층은 약 이십 평으로 시원하게 개방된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안방 옆으로는 다용도실과 수납 공간까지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이 층은 약 구 평으로 방 두 개와 욕실이 있는데요. 특히 이 방을 주목해 주세요.
완벽하게 방음 처리된 악기실 또는 영화 감상실로 사용 가능한 공간입니다. 취미 생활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나만의 아지트가 될 거예요.
자, 가장 중요한 정보입니다. 이렇게 완벽한 조건을 갖춘 화성시 정남면 소형 전원주택의 매매가는 사억 팔천만 원이며 협의 가능합니다.
화성, 동탄, 오산 인근에서 사억대 소형 전원주택을 찾던 분들에게는 다시 없을 절호의 기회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나 현장 방문을 원하시면 지금 바로 동탄까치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정남면 전원주택 보고 연락했다고 말씀해주시면 더욱 상세히 브리핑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구 년 건축 목조주택 이십구 평형.
동탄까치부동산 연락처 공삼일 삼칠육 육사공공.
소형 전원주택 매매가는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